공자는 말했습니다. 수신제가 치국평천하, 이는 자신을 바로 세우는 것이 모든 변화의 시작이라는 뜻입니다. 현대 사회에서도 자기 자신을 돌아보고 내면의 성찰을 통해 삶의 방향을 잡는 것은 여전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그는 또한 군자는 무리 짓지 아니하며 소인은 무리 짓는다고 했습니다. 진정한 지도자는 군중의 소리에 휩쓸리지 않고 자신의 길을 묵묵히 걸어가야 함을 우리에게 가르칩니다. 공자는 인간관계의 본질을 인으로 정의했습니다. 타인을 존중하고 배려하는 마음이 없다면 사회적 발전은 결코 이루어질 수 없다는 그의 가르침은 지금도 변함이 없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지혜로운 자는 혼란을 일으키지 않는다. 이것은 현대의 복잡한 문제들 속에서도 근본적인 원칙을 잃지 않으라는 메시지로 읽힙니다. 공자 사상은 오늘날의 빠르게 변하는 사회에서도 깊은 통찰력을 제공합니다. 자신을 다스리고 타인을 배려하며 옳고 그름을 분별하는 힘을 키우라는 그의 가르침은 고대와 현대를 넘어 우리의 삶을 가치 있게 만드는 지혜의 촛불과도 같습니다. 공자의 사상과 가르침이 현대를 사는 우리에게 어떤 의미로 해석될 수 있는지, 그리고 무엇을 탐구해야 하는지에 대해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공자의 사상은 2500년이 지난 오늘날에도 여전히 우리 삶에 깊은 통찰을 제공합니다. 함께 알아볼까요? 1. 공자 사상의 핵심. 공자의 사상은 인, 예, 충, 효 등으로 대표됩니다. 그 중에서도 인은 인간애와 배려를 의미하며 공자는 이를 가장 중요한 덕목으로 강조했습니다. 현대 사회에서도 우리는 서로를 배려하고 존중하는 마음이 얼마나 중요한지 잘 알고 있죠. 인 마이너스 인간애와 배려. 또한 예는 예의와 질서를 의미합니다. 공자는 사회의 조화를 위해 예의가 필수적이라고 보았는데 이는 현대 사회에서도 여전히 유효한 메시지입니다. 우리가 일상에서 지키는 작은 예의가 사회를 더 나은 곳으로 만드는 첫걸음이 될 수 있죠. 2. 현대 사회에 적용되는 공자의 가르침. 공자의 가르침은 단순히 옛날 이야기가 아닙니다. 오늘날 우리가 직장에서, 학교에서, 가정에서 마주치는 문제들에 대한 해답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예시 1. 직장생활. 공자는 충을 강조했습니다. 이는 자신의 역할에 충실하라는 의미로 현대의 직장인들에게도 중요한 자세입니다. 업무에 충실하면서도 동료들을 배려하는 마음. 이것이 바로 공자가 말한 충의 현대적 해석이 될 수 있죠. 예시 2. 교육. 공자는 학이시습지, 즉 배우고 때로 익히면 기쁘지 아니한가? 라고 말했습니다. 이는 단순히 지식을 암기하는 것이 아니라 배운 것을 실천하고 적용하는 과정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현대 교육에서도 창의력과 실용적 지식이 강조되는 이유와 일맥상통합니다. 3. 탐구해야 할 질문들. 그렇다면 공자의 사상을 현대적으로 해석하고 적용하기 위해 우리는 어떤 질문들을 탐구해야 할까요? 1. 인의 정신을 현대사회에서 어떻게 실천할 수 있을까? 2의 이웃과의 관계, 사회적 약자에 대한 배려. 2. 예는 현대사회에서 어떤 형태로 존재하는가? 예 디지털 매너, 환경 보호를 위한 작은 실천. 3. 공자의 교육 철학이 현대 교육 시스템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가? 예 창의적 사고와 인성 교육의 강화. 공자의 사상은 단순히 과거의 유산이 아니라 오늘날 우리가 직면한 문제들을 해결하는 데 유용한 지혜를 제공합니다. 우리가 공자의 가르침을 현대적으로 해석하고 실천한다면 더 조화롭고 지속 가능한 사회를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 공자의 지혜를 현대에 적용해 보세요. 당신의 작은 실천이 세상을 바꿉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에게 공자의 사상을 새롭게 바라보는 계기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